누가 다이아에서 훔쳐먹었다. 아, 맞다, 저거지.
일로 뭐함?
나 철곡갱이만 주면 안 돼?
어,
누가 다이아 다 훔쳐먹었는데?
해야 돼.
철곡갱이만이라도 주면 안 될까?
에이? 일로 보성 왜? 아, 오케이.
나무 좀 줘.
아, 아무것도 없는데 나 그냥 여기서 왜 나만 계속 죽이는지 모르겠다. 나는 열심히 일하고 다이아 캐가지고 다이아 하려고 했는데.
아, 날 때려서 죽인 거야.
야, 아니, 난 안 때렸는데? 아까 이 사람이 날 죽이던데?
아, 재밌네.
이 사람이 날 때렸어.
니 죽일 거 아니야.
아, 이제 칼로 죽이는 건 안 해봐다. 마검으로만 합시다. 아니, 님도 아까 내 다이아 뺏어먹었.
근데 다이아몬드 원석 말고 저 블록을 캐는 게 낫지.
어디?
아, 아, 발라 느낌이었다.
어디?
내 석탄으로도 내 철 캐면서 진짜.
너 자꾸 그래? 너 자꾸 그래, 어?
아니야, 잠깐만. 됐어. 아,
아니, 그만 때리라고, 진짜. 아, 진짜 짜증난다.
적당히가 폭력을 이루어요.
오케이, 왜? 아, 오케이. 빨리빨리 이래서 흑요석을 부숴봐라.
제가 부수면 마검 주나요?
<laughs>
부수면, 부수면,
너 캐도 돼? 너 캐도 돼? 다이아 캐도 돼?
캐도 돼, 욕해도 돼. 야, 내가 위로 올라가서
응.
마검 하나 뿌릴 테니까,
아, 왜? 아, 이 사람.
위로 올라가서 마검 하나 뿌릴 테니까 받아봐, 아무나.
아, 짜증나.
<laughs>
아, 내 철검 누가 훔쳐.
<laughs>
재밌네.
에이,
아, 이게 게임이지.
아,
그렇지, 일로 잘한다. 태론아, 태론아.
죽었어. 나 계속 죽어도 님만 죽일 거야, 나 진짜.
오케이. 아, 뭐야, 안 죽네.
안 죽었어, 뭐야.
<laughs> 안 죽어.
님님. 우리 여기서 한번 저 사람 죽여보자, 계속. 에이, 나쁜.
어?
나쁜. 여기서. 아, 씨.
아,
뭐야, 언제, 어떻게 나왔어?
730.
어?
안 돼요. 제가 어떡해요.
없어요, 없어요. 지금 없어요.
나 잠만, 나 이거 여기다 일메 세이브 좀 해놓자.
나가서 해야지. 혹시 모르잖아? 내가 죽을 수도 있잖아.
이게 무슨?
왼손으로 캤습니다.
이걸 맨손으로 캐버리네.
아,
아! 그걸 죽여버리네.
자, 이름은?
내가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지롱. 각자가 어쩌다 이 탈출맵을 만들게 되었나요? 아, 가지마, 가지마, 가지마봐, 가지마봐. 애들 올 때까지 기다려보자. 몇 깰 수 있나 보.
아, 레버 찾았다? 나 레버 찾았는데.
그만 가랬지, 그만. 그만 가랬지, 그만, 어? 그만 가라고, 그만. 너 어떻게 왔어?
왜요?
어떻게 왔어?
지워요.
아, 그만 죽여, 그만 죽여, 그만 죽여, 그만 죽여, 그만 죽여.
끝났어요, 끝났어요. 너무한 거 아니에요?
그만 죽여, 그만.
사기다.
아, 그만 죽이라고, 그만. 어? 어? 어. 어? 야, 비서, 잠깐만, 비서 먼저 간다. 나 스폰 포인트 하고 일단.
저 없어요. 저 없어요. 저 없어.
이거 횃불 설치해서 일반적으로 가는 거네.
없다고 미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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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지?
아, 여기 봐.
<laughs>
여기 마검이 많네.
이거 이렇게 나.
바이바이.
오케이.
가? 아, 미안, 미안. 이거 실수로 했어, 실수로. 미안, 진짜 미안해, 이건.
알아서 마검을 잘 찾아.
별로 어디 있어, 잠만.
뭐야? 저 넷스트 형 방해시켜야 돼.
저 사람.
잠깐만.
아, 괜찮아.
난 왔어, 이미.
저 사람 필요, 이제 괜찮아. 나 이제 필요 없어. 나 잠만 한 명 죽일 거야. 어디 갔어?
잠깐만, 이거 뽑는 거 좀 버려야 되겠다.
어디 있어? 어, 어디 갔어? 왜 안 와? 왜 안 와? 어? 왜 안 오냐니까. 아이! 저 사람 왜 곡괭이가 있어, 그런데?
누구?
저 사람.
몰라?
나 죽인 사람, 뭐야, 오케이 있노.
알아서 얻었겠지, 뭐.
아.
아,
나는 일으킬 것이다.
반란 일으켜봐.
아니, 나 왜 열로 되지, 나? 잠깐만.
근데 막을 원하는데 타버렸다.
<laughs> 야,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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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내가 한 거 아니라고.
어! 뭐야, 밀치기 선수인데?
아, 뭐야, 그냥 가도 됐었네.
절대 죽여, 절대 죽여. 절대적으로 죽여야 해.
아, 제발 빨리 와.
아니,
어, 나 왜 계속 죽이지?
제발 빨리 와.
아, 화면 이상하게 져졌어. 게임도 못하게 하는 건 에바지.
예.
뭐야, 빨리 와.
나 살려줘, 나 살려줘.
어? 아, 발로, 아.
<laughs>
아!
태론이 죽었어. 어? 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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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 와서 죽었어.
아.
잠깐만, 여기 스폰 포인트 해놔야겠다. 어.
잠깐만.
아, 이렇게 된 이상 횃불 다 들고 죽으면 어떻게 되지?
아. 스폰 포인트 하는, 아, 하는 거.
아, TP 하지 말라니까? TP는 선 넘네. 아, 그러면 죽어야지 뭐 어쩔 수 있나.
저기 딱밤님한테 하면 돼.
오케이! 오, 나 죽을 뻔.
스폰 포인트 하면 돼.
오케이. 나 왔어.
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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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gasps> 이거예요. 자.
오, 오케이. 버려.
오겠습니다. 나 또 죽게 생겼네.
가지마, 가지마, 너 죽어.
오. 해놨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걸 오토하우스를 켜버린다고?
아, 여기 왜 안 되냐.
먹겠습니다. <laughs>
이걸, 넌 뭐하냐?
먹으려고 했지. 형아 설마 죽어? 아, 맞다.
아니?
안 죽지, 인생들.
야, 가지 말랬지.
뭐야.
가지마. 어.
안 가죠, 안 가죠? 모임, 모임, 모임. 보여주셈, 보여주셈. 모임? 이 사람 뭐 마검 먹었는데 안 줘요. 뭔 일이죠?
기다려봐, 확인 좀 해봐. 어. 있었어. 어.
아!
이겼다. 내가 오게 도와줄게.
나 갈게. Thank you.
근데,
감사합니다.
아직 가지마, 가지마.
아, 알겠습니다. 이걸 바치겠습니다, 대장.
아, TP 좀.
잠깐만, 다른 사람들 어떡해? 다른 사람들 좀 처치해봐. 나 이거 갑바만 입을게, 그리고.
아, 너 뭐야? 뭐야, 쟤 뭐야, 저거 봐봐.
<laughs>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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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언제 먹었어?
여기, 형아?
어?
형아, 이거. 이거 봐봐. 형아, 이거 안 먹어?
어디? 뭐.
이거, 이거랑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그 다음에 이것도. 뭐야?
뭐야, 여기 어딘데?
블루즈 막대기. 먹었음?
뛰어.
이 스폰 포인트 하고 있는데, 아!
아.
에, 이,
어, 잠만.
잠깐만.
어, 잠만.
너무 많이 왔다.
어, 잠만, 잠만.
아, 끝이다.
너무 터진다!
아, 끝이야? 잠깐만, 서버 터지는데, 이거.
에.
야, 끝이야.
후기 보고 끝내자.
뭐야, 터져라.
후기 보고, 후기 보고.
뛰지 마.
그럼 만든 탈출님인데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후기는, 어쩌고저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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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쩌고저쩌고. 깨는 거 봐.
이거 터트려도 되나요?
그걸 없앤다고?
아, 내가 없애고 있었는데, 진짜. 나 없애고 있었는데, 선 넘네.
이걸 없앤다. 아, 일단은, 일로 와봐.
어.
TNT.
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좋아요.
죽이는 거 없으면 이제부터. 아. 언제 먹었는지. 나 죽이지 말고. 아.
어, 깜짝아.
나도, 형도 죽었을 거야.
어, 잠깐만. 잡아, 잡아, 잡아!
어?
안 터진다.
어우, 내 귀. 아우, 내 귀.
터져.
잠깐만.
그럼 안녕.
오, 터졌다. 아, 그럼 끝.
아, 괜히 들어왔나봐.